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천초등학교 방문을 환영합니다.
합천초등학교 방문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아이들의 웃음으로 행복이 가득한 우리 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
합천초등학교는 1970년에 개교하여 1999년까지 용두초, 화암초, 화성초가 본교와 통폐합되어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으며 2022년 47명의 학생과 26명의 교직원이 함께 행복교육을 펼치고 있습니다.
합천초등학교는 2021년 충남형 혁신학교로 지정되어 사랑으로 꽃피고 꿈이 빛나는 행복한 배움터라는 비전을 갖고 세 가지 교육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째, 건강하고 바른 몸과 마음을 키우기 위해 매일 행복놀이 시간을 운영하며 VR 스포츠 체험실, 자연놀이터, 인라인 스케이트장을 구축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생활 속 체험과 실천 중심의 인성, 인권 교육을 실시하여 학생들의 바른 마음을 가꾸어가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들이 학교 교육에 적극 참여하고 스스로 학교 행사나 교육 활동을 계획 실천하는 등 꿈을 향해 스스로 노력하며 배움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어깨동무 발맞춤 교육을 통해 기초 학력을 높이고 학생 주도형 프로젝트 학습 등을 통해 참학력을 기르며 메타버스 같은 인공지능 교육과 다양한 문화예술 체육 활동으로 미래 역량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셋째, 감사와 나눔으로 함께 성장하는 학생을 기르기 위해 주제 중심의 다양한 체험 활동으로 역량을 키우며 전교생이 무학년 모둠으로 스마트 합천 전교학생 자치회를 조직하고 법무부, 교육부 등 6개 부서에 참여하여 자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 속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알뜰시장, 바른말 쓰기 운동 등을 추진하며 미래의 민주시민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의 특별한 교육활동입니다. 첫째, 학생들이 직접 만들고 계획을 세워 운영하는 꿈빛 학생 주도형 동아리 활동입니다. 매주 수요일 2시간씩 3학년부터 6학년까지 메타버스, 요리, 축구 등 6개의 부서에서 자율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합니다. 동아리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 전문 요리사와 실습하기, 경비행기 체험 등 특별한 경험을 하며 꿈을 가꾸어 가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들의 연산 능력 향상을 위해 4, 5, 6 무학년 모듬으로 주 1회 1시간씩 분수, 곱셈, 나눗셈, 응용반에서 맞춤형 공부를 하는 같이 걷자 수학 오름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독서와 글쓰기 능력 신장을 위해 꿈빛 독서 공책 누가기록 및 독서장터, 합천 바칼로레아 등 학생의 흥미와 수준을 고려한 교육으로 참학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학교는 화성 마을학교와 연계하여 학기 중에는 방과 후 수업, 방학에는 캠프를 운영하며 학생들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마을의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마을학교 덕분에 클라이밍, 첼로, 진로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학생들이 참여하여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마을 화성, 그리고 우리 고장 청양을 알아보고 체험하는 마을 연계 교육을 연중 실시하고 마을 축제인 화성마을 음악회에 참여해 학교와 마을이 함께 성장하는 모습 속에서 학생들이 마을에 대한 소속감과 자긍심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합천초등학교는
앞으로도 합천초등학교는 모든 학생들이 따뜻한 어울림 속에서 사랑을 꽃피우고
저마다 큰 꿈을 키워가는 행복한 배움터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